신선하고 고소한 그 자체인 겨울철 방어가 땡길 때 꿀팁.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모두들 잘 아는 노량진 수산시장. 구 번 출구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고고. 막상 어딜 갈지 고민이라면 가는 길 친절히 알려드릴게요.
지금 노량진역에서 직진을 하면 이렇게 건물 모퉁이가 나오거든요. 예, 저 앞쪽으로 가면 들어가면 방어를 사러 가는 그 위치까지 가기가 조금 미끄럽고 멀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에 문이 있거든요. 절로 들어가면 더 쉬워요. 절로 가볼게요. 이쪽에 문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문에 다 이름이 있거든요. 이 입구가 수상시장 입구 동일문이에요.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. 음.
냉동이 냉동.
예.
근데 냉동이 가격은 좀 더 비싸.
어,
이 참치가 김포에서 지금 출발한대요.
음,
지금 출발하는데 크기가 엄청 커요. 이백오십 킬로그램짜리.
어.
조금만 늦게 왔으면 생물로 드릴 수도 있었는데,
<laughs>
근데 이쁘기는 이게 더 이뻐요. 저는 색깔이 진짜 이쁘게 나와.
아, 참치는 냉동 뱃살이고 이거는 방어는 뱃살, 등살 뭐 다 들어갔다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.
뭐야?
음, 방어회.
와, 따.
이야,
응?
받았어요. 서비스로 받았어. 새우.
응.
그냥 이대로 끓이면 되겠네. 집에 대파나 뭐 양파 이런 거만 넣어서. 어, 그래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거 사진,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집에 있는 고양이가 엄청 난리가 나가지고. <laughs> 어, 맛있겠다. 냄새 완전 좋은데.
음, 참치가 진짜 녹으니까 색이 너무 예쁘다. 하긴 맛있어 보인다. 어, 걔는 참치예요, 참치.
이게 참치야?
어, 이것도 맛있어. 음, 와사비랑 이거랑 조금 얹어가지고 뭐 간장 찍어도 되고, 어, 맛있겠다. 이게 와사비랑 먹으니까 맛있어요. 이것도 한번 그냥 먹어볼까? 음, 이건 또 다른 느낌. 음, 맛있다. 소고기 같다. 이렇게 먹으니까 횟집에서 먹는 거 못지않네. 고급 소고기 같군. <laughs> 이게 방어 뱃살이고 밑에는 방어 등살이고.
이걸 어디서 하는 거야?
이거 노량진에서 가져왔어요.
노량진수산시장에서?
예, 그 노량진역 앞에 내리면은 그 큰 건물이 있어. 그 들어가면은 음식 그 되게 많아. 가게가 진짜 많은데 여기는 이제 충남 미림이라고 가게가 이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방어하고 참치 이런 거 잘하는 데거든.